인하공전 이이 학번 입시 전형 바뀐 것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신 반영 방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. 이렇게 기존에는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전 과목 반영을 했기 때문에 인하공전은 조금 내신을 많이 본다, 인하공전을 준비하려면 삼 학년 일 학기까지 꼭 챙겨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죠. 이제 이 학번부터는 변경이 되어서 최고학기 두 개를 선택해서 각 오십 퍼센트만 반영이 됩니다. 이걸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드리자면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있다고 쳤을 때 예를 들어 처음에는 내가 공부를 잘했어. 근데 이때부터 조금 하기 싫은 거야. 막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쳐요. 그러면 기존에는 이게 바로 평균 점수가 오 등급으로 환산이 돼요. 근데 이제 이 학번부터는 이 최고학기 두 개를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삼 등급, 삼 등급을 선택하게 되면 평균이 삼 등급이 되겠죠. 이렇게 계속해서 바뀌는 이 입시 전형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준비하셔야 조금 더 똑똑하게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. 또 이거 말고도 정원이 변경되었는데 그 정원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일반 전형은 백삼 명 정원에서 백십 명으로 이렇게 늘었고, 어학특기자는 반대로 스물한 명에서 열네 명으로 정원이 줄었습니다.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꼭 알고, 이렇게 바뀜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내가 내신 준비를 너무 못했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마지막 최고학기 두 개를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열심히 해서 최고 점수를 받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겠죠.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기를 여러분들이 똑똑하게 면접 준비도 열심히 하고 내신 반영 비율도 잘 공부를 하면서 후회 없는 입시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